자, 지금부터 동명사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수업에서는 마스터반 기준으로 분사를 배웠어요. 근데 지금 부정사를 못 들은 학생이 있었는데 부정사 부분에 준동사, 공통사를 올려놨고 유튜브에 지금은 동명사를 강의를 해드리려 합니다. 짧게 포인트만 잘 전달할 테니까 들으시고 토요일날 오셔서 백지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토요일이 아니라 뭐 나는 목요일날 보겠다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맞수 기반의 동명사 편을 들어가는데, 자, 생각해 볼게요. 우리 동명사는 동사에다가 ing를 쳐서 만드는 거죠. 그렇죠? ing를 칩니다. 그러면 이 동사에다가 ing 친 거를 동명사라 하는데, 동명사는 그러면 왜 나왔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대부분 다 알고 있더라고요. 동사를 가지고 명사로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을 해요. 그래요. 동사를 가지고 명사로 만든 거 맞습니다. 맞고요. 그러면 한번 우리는 비교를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 to부정사를 한번 생각을 해볼래요? to부정사도 명사처럼 쓰일 수 있었던 거 아니었어요? 그쵸? 심지어 형용사 부사도 있지만 말이죠. 그러면 to부정사 가지고 굳이 해도 될 만한 것을 왜 동명사란 걸 만들었을까? 그 이유가 뭘까? 뭘까? 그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들이 나오겠죠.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명사에 관련해서 좀 심도 있게 생각을 해보십시다. to부정사만으로 될 수 없어요. 그 경우가 있습니다. 자, 볼게요. 자, 우리는 전치사란 놈 다음에 명사에 관련된 모든 걸 쓸 수 있다고 했어요. 명사, 상당 어구들을 쓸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생각을 좀 해볼게요. to부정사가 만약에 순수하게 명사 전문가이고 진짜 명사처럼 쓸 수 있다라면 우리는 명사 더하기 동명사라는 게 들어봤을 겁니다. 이렇게 전치사 다음에. 그리고 또 to부정사도 쓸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었을까요? 자, 근데 그게 아니죠. 우리가 전치사 다음에 to를 못 쓴대요. to를 못 써요. 너무너무 아쉽게도 못 씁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한번 가볼까요? 의미적 차이도 분명히 있어요. 어떤 의미적 차이가 있냐면, 자, 볼게요. <clears throat> to부정사는 말이죠. 우리가 지난번에도 해석을 했지만 앞으로 뭐뭐 할 경우라 해서 미래성을 가지고 있어요. 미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석을 할지라도, 자, a dog To eat 하면요, 뭐 별로 안 좋은 단어예요. 그쵸, 여러분? 아유, 뭐 강아지 좋아하는 거 알고 있는데 집에 개 한 마리 키우고 있잖아요. 그쵸? 그게 식용개는 아닐 것 같고요. 자, 어떻게 해석합니까? 먹을게라고 하죠. 앞으로 먹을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쵸? 미래성과 관련된, 즉 앞니를 나타내는, 즉 미래성 관련 해석이 되는 게 to부정사예요. 그런데 자, 우리 동명사 ing는 어떻게 했냐면 과거성, 보편성을 가지고 있다고 여러분이 공부하신 것 같아요. 자, 어떤 단어에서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왔냐면 여러분 기억나세요? Remember, regret, 그리고 forget이었어요. 우리 얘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미래성으로 해석하고 뭐뭐 할 것을, 이 동사들 다음에 ing가 나오면 과거성으로 해석해라. 뭐 이런 말 못 들어보셨어요? 제가 이렇게 하겠잖아요. To me 동과, to me 동과. 오케이? Remember, regret, forget 더하기 to me 동과. 뭐뭐 할 것을 기억하고 유감스러워 까먹고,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고 유감스러워 까먹고. 그래서 해석하는 문제. 오해하지 말 것은 뭐냐면 이 동사를 만날 때 to부정사와 동명사가 이런 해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건 to부정사와 동명사의 고유한 의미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죠. 다른 동사를 만나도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맨날 그러면 뭐뭐 할 것이라는 해석만 해야 됩니까? 아닌 거죠. 과거성도 필요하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동명사를 만들어야죠. 아시겠어요? 이런 탄생의 이유 때문에 이 이유들이 문제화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또 보세요. 지난 시간에 to부정사 그럼 잘 보세요 한번. Hope, wish, plan, schedule. 어떤 느낌 없어요? Afford. 어떤 느낌 만들어요? Decide. 어떤 느낌 없어요? Refuse. 감이 있는 학생이 있을 겁니다. 지금 얘네들은 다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한대요. 그렇죠? 가만 보시면 전부 다 뭐냐면 여러분 재미난 게 있어요. 얘네들 그냥 외우지 마. 무식하게. 전부 다 미래성 동사들, 즉 앞니를 나타내는 뭐뭐 할 것을 희망, 소망, 계획, 앞으로 스케줄 계획하는 거, 뭐뭐 할 것을 수용하는 거, 할 것을 결정하고 할 것을 refuse, 거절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런데 이 미래성 동사들은 당연히 누가 어울리기 쉽습니까? 미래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to부정사가 어울리기가 쉽겠죠. 그럼 선생님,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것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외우면 조금 쉽지 않고, 저는 그래서 외우는 방법 좀 쉽게 쉽게 외워라. 보고 있어요? 메가 Phase. Mega paid 라고 가르쳐요. 그러니까 이렇게 외워야지 좀 이렇게 기억이 오래 남더라고요. Mega face, mega page 다음에는 ing 동명사를 목적어 취한다더라. 기억을 해주삼. 이해하시겠어요? 자, M 싫어하고 꺼려요. 뭐예요? Mind. 자, 즐기세요. Enjoy. 포기하지 마. 다 포기하지 마. 이거 알죠? Give up. 자, 회피하다. Avoid. 자, 공부에 끝은 없어. Finish. 자, A 또 뭘까? 인정하고 시인해. Admit. 자, 멈춰. Stop. 제안해. Suggest. 자, 공부는 어디서 해? 승리에서 해야겠죠, 물론. 그쵸? 예, 근데 무슨 카페에서 해야 돼요? S카페. 미안해요. Escape예요. 자, 오늘 할 공부 내일로 미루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Postpone. 오케이. Put off. 자, 아빠 돈은 누구 돈이야? 어? 니네 집 아빠 돈 누구 돈이야? 엄마 돈이. 대부분 경우 엄마 돈이야. 그쵸? 이 간혹가다 아빠 돈 누구냐니까 제 돈이요. 이런, 아주 참, 그쵸? 올바른 애들이 있어요. 이거 좀 아닌 거죠. 아빠 돈은 누구 돈? 아빠 돈은 아빠 돈이다. 오케이? 미안합니다. Listen and repeat. Abandon. 오케이. Abandon. Alright. 여러분 그 캐리비안 해적 보시면 이 단어 좀 많이 나왔어요. 영국 그 해군이 항상 해적단테 배를 뺏기게 나면 배를 버리라 이런 말 나오잖아요. 그 영어는 어떻게 합니까? 그 특유의 영국의 액센트로, 그쵸? 그 얄미운 액센트 있어요. Abandon a ship, abandon a ship 막 이래요. 그러니까 뺏기는 거야. 자, G.O.D에서 제일 그래요. 잘생기긴 했는데 못생긴 사람 데니, 그쵸? Deny. 알겠어요? 자, 그 다음 공부는 어디서 하라고 했어요? 그렇죠. 에스카페, escape, 회피하는 거, 벗어나는 거. 자, 가만 보시면 똑같은 게 두 개 들어가 있어요. E가 두 번이죠. 그래서 뭐 이과형 인간들은 효율성만 따지기 때문에 E를 또 외우는 게 싫겠지만, 저처럼 음악을 했다거나 뭔가 조금 감성이 풍부한 사람은 이유를 알 거예요. E가 빠지면 음악 하신 분은 알 거예요. Rhyme이 안 맞아. Mega face, mega paid가 되는데 E가 빠지면 패드가 돼. 패드가. 그거 되게 불편합니다. 아우, 되게 그 칠판에 한쪽 왜 안 지어놓고 남기면 뻘끄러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E를 집어넣었어요. Rhyme 때문에. 이과의 인간들은 지우세요. 그렇죠? 예. 저 같은 사람들은 다 같이 외워주시고 mega face, mega pay 이렇게 공부할 수가 있다더라. 그렇죠? 그래서 핵심 중에 핵심이었고요. 동명사, 자, 그리고 조금만 더 내려보고요. 그러면 또 이상한 생각을 해볼게요. 동명사가 왜 명사 전문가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동사에 ing를 치는 동명사가 명사 전문가일 수밖에 없는 이유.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 펜이 있어요. 이 펜을 잡으려 할 때, 한정하려 할 때 앞에 I pen, me pen, my pen, mine pen 중에 어떠한 걸 쓰죠? 소유격을 써서 이 펜을 잡습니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도 뭐가 되는 거예요? 소유격이 되죠. 때론 목적격이 되지만. 그렇죠? 그러나 to부정사는 어땠어요? 목적격만 됩니다. 아, 결코 명사 전문가는 아니네. 아시겠어요? 내 같은 강의를 일격필살자 다시 한번 반복을 할 텐데 기억을 좀 해주세요. 그래야 좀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이런 차이 때문에 동명사가 나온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러분, 동명사가 V 플러스 ing예요. 현재 분사도 V 플러스 ing예요. 이거 말이죠. 구분하는 거 할 수 있겠어요? 뭐 전통적인 얘기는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Sleeping bag, sleeping baby. 그래서 이게 동명사와 현재 분사를 구분하는 제일 좋은 예로서 많이 나옵니다. 자, 보세요. 요게 동명사야. 동명사는 용도나 목적을 나타낼 때 쓴다고 그러고요. 현재 분사, 분사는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상태를 수식할 때 쓴대요. 그러면 여러분, 현재 분사라는 것은 뭐뭐 하는 정도의 해석도 되고요. 상태를 수식하는 거야. 그러면 잠을 자고 있는 가방이라고 상태 수식하면 어떤 느낌이에요? 아우, 너와 하루 종일, 나와 하루 종일 붙어 다녔던 가방아, 힘들었지? 잠 좀 자. 나 깨어 있을게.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엄마 아빠 걱정하시는 거예요. 반면에 잠을 자는 아기가 이상하진 않아요. 그쵸? 그럼 용도나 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잠을 자기 위한 용도나 목적의 가방이라고 하면 이해가 됩니다. 이거 우리가 침낭이라고 하죠. 잠을 자기 위한 용도나 목적의 아이가 있다라고 하면 이거 너무 끔찍한 얘기 아닙니까? 아, 잠잘 때 말이죠. 엄마 아빠가 여보 잠 좀 자려고 하니까 애기 좀 꺼내와봐. 이건 또 무슨 시츄에이션인가요? 네, 이상하잖아요. 그럼 애기를 베고 자겠다는 얘기입니까? 이상하죠. 잠을 자는 아기. 그런데 말이죠.
이거는 문법을 위한 문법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 승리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지금 호그와트에 있어요. 그렇죠? 런던역 8번 출구인가 9번 출구인가 7번 출구인가 거기로 뚫고 들어가가지고 그 세계 호그와트로 갖다 치십시다. 지금 1교시 라쌤과 함께하는 사물 움직임, 그렇죠? 사물 행동 마법 시간이라 치십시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자, 다 같이 뭐 라브라카파차 해가지고 가방을 잠자게 해봅시다 하면 뭐가 되는 거? 잠자는 가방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거예요. 되게 중의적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의적 표현 하나를 보일 텐데 한번 보세요. 여기 dancing girl 있어요. 그럼 보편적으로 이걸 춤추는 여자아이 정도로 현재 분사식 해석을 하겠죠. 그런데 말이죠. 춤을 추기 위한 용도나 목적, 즉 이 친구가 만약에 댄서라면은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동명사식으로. 아, 이해하시겠어요? 중의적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뭔지 아시겠죠? 글을 보고 판단해 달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자, 이 정도 차이가 있고요. 여러분이 이제 동명사 책을 보시면 거기에 뭐가 나오냐면 숙어가 나와요. 그 숙어는 암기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맞수에 나오는 그 숙어가 있어요. 암기해서 백지로 써내야 됩니다. 알겠죠? 이 정도로 제가 마무리를 좀 지을게요. 쓸 내용이 좀 많겠지만. 그리고 이건 제 유튜브에 올릴 텐데 여러분이 유튜브를 보시고 반드시 해야 할 거 있어요. 뭘까요? 제 걸 보시면 일단 구독을 좀 해주세요. 구독 필수. 그리고 강의를 봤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봤다라는 증거로 댓글을 달아주세요. 저 누구예요? 라고요. 알았죠? 요 세 가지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누구에게? 라쌤에게. 오케이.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내일은 더 열심히 해야 돼. 알았죠? 항상 승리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